할렐루야. 지금까지 한국 교회를 부흥의 능력으로 지켜주시고 부족한 사람을 한교총 대표회장으로 섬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바쁘신 가운데서도 순서를 맡아주신 존경하는 김장한 목사님은 독감이 걸리셔서 병원에 계시는데 오시려고 하는 걸 제가 못 오겠습니다. 제가 이 땅에 태어나서 사회적으로 볼 때 존경하고 사랑하는 목사님들이 저를 아껴주신 목사님이 계십니다. 김장한 목사님, 존경하는 김삼환 목사님, 삼형제 의형제를 맺었습니다. 맺었는데 혼나기도 많이 혼나지만 사랑도 많이 받습니다. 특별히 우리 김장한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김삼환 목사님께서 축도로 축복해 주셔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설교를 맡아주실 이형훈 직전 총회장님과 여러 순서를 맡아 함께 해주신 총회장님들과 축사와 축시를 해주실 오정현 목사님, 소강성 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원근각처에서 참석해 주신 모든 내외 기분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정말 부족한 사람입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저 같은 사람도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사용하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무조건 순종하려는 작은 믿음을 귀하게 여기신 것 같습니다. 새로운 한 회기를 기도로 준비하면서 어떻게 하면 한국교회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사회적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함께 해줘야만 된다는 것을 생각해 봤습니다. 두 번째는 서로 짐을 나누어줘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국교회가 선교 강국이 되고 세계가 주목하는 믿음의 나라가 된 것은 우리 신앙의 선배님들께서 십자가와 부활의 신앙을 몸소 삶으로 보여주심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라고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이렇게 자랑스러운 믿음의 유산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갈라디아서 6장 2절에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공동대표회장님들과 상임회장님들 중심으로 한교총 35개 회원 교단들이 주어진 책임을 감당하며 서로 함께 짐을 지면서 그리스도의 법을 힘써 성취해 나갈 것을 다짐해 봅니다. 세 번째로는 나라와 민족을 가슴 깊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나라의 어려움이마다 고비고비마다 애통하는 수많은 눈물의 기도가 있었기에 동방의 작은 나라 대한민국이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한국교회가 나라의 희망이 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눈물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끊임없이 뜨겁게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대한민국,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대한민국을 향하신 하나님의 선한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서 기도의 힘을 모아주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부터 먼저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조건이 없이 한국교회 지도자들과 함께 협력하며 성실하게 책임을 감당하겠습니다. 한국교회가 사회적 신뢰를 회복하고 다음 세대를 믿음으로 세우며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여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일에 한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앞장서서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사다난했던 한 해를 보내면서 바쁘신 가운데서도 참석해 주신 모든 동역자 여러분과 성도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섬기시는 교회와 가정 그리고 사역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사랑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